유정란이 부화되려면 일반적으로 온도를 약 37도에서 38도를 꾸준하게 유지를 시켜주고 습도는 한 70에서 80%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약 21일을 기다리게 되어지면 유정란에서 병아리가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다고 하면 그 유정란을 그냥 내버려 둬버리면 안 되고 하루에 한 번씩 꼭 이렇게 돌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닭이 알을 품고 있을 때 그냥 위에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온도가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알들을 다 이렇게 굴려 놓는다고 그러죠. 그렇게 되어질 때 이런 조건이 충족이 되면 이제 그 알에서 병아리가 나오게 되는데, 어미닭이 병아리를 부화시킬 때 마지막 단계가 있습니다. 어린 병아리가 알 속에 있는 병아리가 이제 나오게 되어질 때 그 주둥이로 톡톡 이제 안에서 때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미닭은 어느 부위인지 그 부위를 정확하게 찾아가지고 그 부위를 어미닭이 그 주둥아리로 탁 한번 밖에서 찍어주면 안에 있던 새끼 닭이 그 부분을 쪼개고 이제 거기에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새끼 닭을 제대로 온도를 안 맞춰줘 버린다든지 너무 추우면 추워서 죽고 너무 뜨거우면 타져 죽고 적절한 온도가 있어야 되고 또 습도가 되지 않으면 살지 못해서 죽게 되어지고 또 한 군데만 그냥 안 굴리고 내버려두면 한쪽만 후라이가 돼가지고 또 죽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미는 병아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굴려주고 온도를 맞춰주고 습도를 맞춰주는 그런 일을 통해서 나중에 이제 딱 껍질을 깨고 병아리가 그곳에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안에서 병아리가 껍질을 깨지 못한다거나 밖에서 깨주지 않으면 그 병아리는 안에서 생명을 잃고 썩어서 그 속에서 비참하게 죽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온갖 허물과 죄 안에 갇혀있는 우리 인간들이 그 허물과 죄의 껍데기들을 깨버리고 나오지 않으면 우리도 여전히 죽은 병아리와 같은 신세 못 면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건강한 삶이 되려고 한다면, 건강한 신앙인이 되려고 한다고 하면 계란의 껍데기를 깨고 밖으로 나오듯이 우리도 온갖 우리를 옭아매고 있는 껍데기를 벗어버리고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깨고 하나님의 손을 믿음으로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강한 근성과 고집이 있을 때 세상의 것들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는 대단히 위협적인 환경과 또 두려운 상황 속에서 사역을 담대하게 성공적으로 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바울은 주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했습니다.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성공적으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처럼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바울에게서 볼 수 있는 믿음의 강한 근성을 배워야 하는데 그 강한 근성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보아야 합니다. 첫째, 감정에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감정이라고 하는 독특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이 나를 지배하거나 그 감정이 나를 다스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더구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감정에 치우치는 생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서 근성이 약한 자가 있고 근성이 아주 강한 자가 있습니다. 잘 흔들리는 사람의 특징은 감정에 너무 치우칩니다. 그 감정을 과대포장하게 되고 그 감정을 내세우다 보면 결국 그 속에서 감정에 빠져가지고 감정에 치우쳐서 모든 것을 하게 되어집니다. 바울의 마지막 사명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가 주님을 만난 다음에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웠다라고 하는 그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그는 철저하게 이방 사람들, 유대인이 아닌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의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방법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가서 호송되는 것이지만 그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신문을 받으면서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신문을 받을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 황제 앞에 끌려가서 신문을 받을 때에 그 로마 황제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것이 바울의 마지막 사명이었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이제 로마로 출발하기 전에 바울은 빌립 집사 집에 머무르게 되어집니다. 그 당시 빌립 집사 집에 이제 머물러서 이제 로마로 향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유대에서부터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번에 바울 당신이 로마에 가게 되어지면 바울의 띠를 딱 하나 들고 와가지고 이 띠 임자가 잡히게 됩니다. 이 띠 임자가 누굽니까? 바울이죠. 바울 당신이 이번에 가게 되어지면 반드시 잡혀서 죽을 고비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을 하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이제 큰일 났네. 우리 바울 목사님 가시면 안 되는데 이번에 가면 큰일을 당하실 텐데 절대 가지 마십시오 하고 빌립을 비롯한 주변의 믿음의 동역자들이 바울을 가지 못하도록 만류를 합니다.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이 잡힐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언을 하기는 했지만 바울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전략은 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은사 가진 사람의 한계입니다. 표면적인 것은 보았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이띠 임자인 바울이 잡힐 것이다. 예언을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하는 반응이 뭐냐면 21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철저하게 가지 말라고 지금 동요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나 하나님의 뜻하심을 보지 못한 채 당장 현상, 감정, 그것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감정에 충실하다 보니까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지 말라는 거죠. 로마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감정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도 어기게 되어집니다.
13절 말씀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울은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에 가서 그곳에서 인사를 나누고 로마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이 죽으니까 절대 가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 오늘까지 내가 믿음 안에서 강직하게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수모와 죽음의 위협과 고통과 수많은 그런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내가 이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 왜 당신들은 울고만 있습니까? 왜 내 마음 약하게 하려고 자꾸 그러십니까? 제발 내 고집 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는 주님을 위해서라고 하면 감옥 가겠습니다. 아니, 더한 것 죽음이라도 나는 각오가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데 당신들은 이 사명을 막으려고 합니다. 감정에 너무 치우치지 마십시오. 나는 내 결심에 따를 것입니다. 감옥이 아니라 죽음까지도 나는 각오했습니다. 사람들은 감정에 동요되고 있지만 바울은 감정에 동요된 것이 아니라 감옥에 갇히고 설령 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바울도 사람인데 왜 감정이 없겠습니까? 바울이라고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이 감정이 있어도 너무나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더 큰 소망을 품고 있었고, 두려운 환경 분명히 자기에게도 있는 거 알고 있지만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충실했습니다. 염려나 걱정, 두려움이 많은 사람은 감정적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사명을 외면하거나 불신으로 가는 감정의 자극을 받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합니다. 둘째, 의지를 견고하게 해야 합니다. 13절 말씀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다들 예루살렘으로 가면 안 된다고, 이제 로마로 가려고 하는 꿈을 접으라고 만류하고 있는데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23절에 에베소 장로들을 모아놓고 떠나가기 전에 했던 말을 똑같이 반복합니다. 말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결심이 지금 당장 이곳에서 순간의 감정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결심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이미 오래전부터 죽을 각오도 하고 있었다. 당신 자신의 결심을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가겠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가겠다. 죽음을 불사하겠다. 얼마나 견고한 의지입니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무언가를 할 때 목숨 거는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그러죠. 목숨 걸고 하는 사람. 옛날에 깡패 중에 한 명이 싸움을 제일 잘한다라고 하는 깡패가 TV에 나와가지고 누군가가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싸움을 잘합니까? 그랬더니 대답하는 것이 뭐냐면 싸움을 잘해서 잘한 것이 아니라 진짜 싸움을 잘하는 것은 목숨 걸고 싸우는 사람이 제일 싸움 잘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숨 걸고 싸운다. 그래서 어떤 분이 막 싸움을 하다가 죽으라고 맞았대요. 근데 죽으라고 맞는데도 계속 또 때려라, 또 때려라 하고 그냥 계속 덤비니까 나중에 상대편이 때리다 때리다 지쳐가지고 이 독종 새끼, 그래가지고 내가 졌다 하고 포기를 해버리더래요. 죽음을 각오하고 때려라 때려라 하고 막 계속 덤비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싸움짱 먹었다고, 최고가 됐다고. 싸움에 있어서 목숨 걸고 싸우면 최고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서 어떤 결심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주님을 위한 결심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주님을 만난 이후에 결심했던 것을 평생 지켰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4절부터 29절에 보면 바울이 주님 때문에 정말 수많은 목숨의 위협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정말 엄청난 죽음의 고비들, 고난, 핍박 일일이 다 소개를 해주면서 내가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세운 결심 때문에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강한 근성과 고집을 갖고 나아갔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전에는 목숨도 아낌없이 바치겠다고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다 감당하기 전까지 나는 목숨을 바치겠다. 목숨을 바치겠다. 주님께 한번 세운 결심 있다고 하면 그거 끝까지 뚝심 있게 밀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함부로 결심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결심을 했으면 바울 사도와 같이 강한 근성과 고집을 가지고 밀어붙일 줄 알아야죠. 우리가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셋째, 고집이 있어야 합니다. 14절 말씀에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더라. 빌립 일행은 지금 잡히면 안 되니까 후일을 도모합시다. 1보 후퇴했다가 2보, 3보 전진합시다. 이번에 잠깐만 소낙비 피해 갑시다. 바울 일행의 옆에 있던 사람들은 바울로 하여금 이번만 좀 고집 좀 꺾으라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권해도 바울의 결심이 너무 확고해서 바울의 고집을 꺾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오히려 옆에 있던 사람들이 단념을 합니다. 아유, 저 바울 고집 똥고집 진짜 아유 징그럽다 징그럽다. 당신 진짜 죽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고 오히려 기도해주고 당신 마음대로 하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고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셔. 많은 사람들이 권했지만 바울 혼자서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때로는 외로움에도 때로는 혼자 고집을 피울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모두가 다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혼자 지금 고집을 내세우고 있어요. 자기 편이 한 명도 없습니다. 자신의 결심에 동조하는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끝까지 고집을 부립니다. 자기의 결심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고집을 부렸으면 옆에 사람들이 다 포기를 해버렸어요. 우리가 아무짝에 쓸데없는 고집은 포기해야 합니다. 이걸 가리켜서 똥고집이라고 그러죠. 빨리 버리면 버릴수록 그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고집은 집요하게 부릴 줄 알아야 됩니다.
예, 받으세요. 요나는 원수 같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가지고 하나님이 너 그곳에 가서 그들의 죄가 너무 많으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들 심판한다고 한다. 그러니 빨리 회개해라. 가서 전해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요나는 민족적인 반감정이 있었습니다. 그놈들이 우리를 너무 괴롭히고 우리 유대인들을 너무 힘들게 했고 때로는 침공해서 우리를 너무나 고달프게 했기 때문에 그놈들은 벌 받아도 돼. 죽어도 돼. 회개하지 말고 그냥 다 멸망받아야 돼. 그런 그 애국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삯을 주고 표를 끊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아니, 하나님은 지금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하라고 그러는데 자기의 생각 속에는 그놈들은 우리 민족을 힘들게 한 놈들이니까 죽어도 싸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일본과의 관계를 좀 생각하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더 좀 심한 관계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본이 너무나 죄가 많으니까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런데 아이고 그놈들은요 우리를 너무 힘들게 했으니까 속으로 생각을 해요. 그놈들은 회개하면 살아나니까 회개를 하지 못하도록 가서 복음을 안 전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저쪽 어디 다른 반대쪽으로 도망을 가버리는 겁니다. 지금 요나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 니느웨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그들의 죄가 너무 커서 회개하지 않으면 다 멸망받을 상황이 있어서 빨리 회개하라고 외쳐라 그러는데 요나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고집을 가지고 다른 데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놈들 죽는 꼴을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 그런데 하나님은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고 있는 요나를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갑자기 잔잔하던 바다가 풍랑이 일기 시작하더니 막 어마어마한 태풍이 몰아쳐서 배가 파손될 위기에 놓이게 된 겁니다. 그러니 너도 나도 죽겠다고 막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각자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섬기던 신을 불러봐라. 각자 섬기던 신들이 도와주지 않겠느냐. 해봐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요나는 참 도대체 둔감한 건지 무한 건지 배 밑에 저 밑에 내려가 가지고 콜콜 잠이나 퍼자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풍랑이 일어가지고 막 배가 부셔질 판인데 그 속에서 어떻게 잠을 잡니까? 좌우지간 만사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어요. 선장이 와가지고 야 이놈아, 너는 도대체 뭐하는 놈인데 여기 잠이나 퍼자고 있냐? 빨리 일어나! 네 신에게 이 풍랑 속에서 우리를 좀 구원해달라고 좀 외쳐봐라. 도대체 너 뭐하는 놈이냐? 그랬더니 그때서 요나가 정신을 차리죠. 아유, 죄송합니다. 이것은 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여차여차 저차여차해서 니느웨로 안 가고 내가 이렇게 표 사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도망가다가 하나님이 지금 때린 겁니다. 그러니 나를 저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니 선장이 참 인간적이에요. 아니, 어떻게 산 사람을 바다에 던지냐. 좀만 기다려봐라. 그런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풍랑은 더 허망해지는 겁니다. 이제 도저히 안 될 상황이 됐습니다. 더 드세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바다에 던지는 순간 그렇게 심했던 바다가 잔잔해지고 요나는 하나님께서 그 요나의 고집을 꺾기 위하여 또 물고기, 큰 물고기를 준비해 놓습니다. 고래 아닙니다. 성경에 고래라고 표현이 안 돼 있어요. 어떤 분들은 요나를 삼킨 것이 뭐죠? 그러면 고래! 고래 아니에요. 그냥 큰 물고기라고 돼 있어요. 큰 물고기를 준비해 놓고 그 물고기가 그냥 씹지도 않고 삼켜버려요. 얼마나 컸으면. 씹지도 않고 삼켜버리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가 아이고, 도대체 이 동굴은 뭔 놈의 동굴이다냐. 도대체 이 동굴은 썩은 냄새, 그 물고기가 먹었던 각종 것들이 막 속에, 그 창자 속에 막 들어있을 것 아닙니까? 막 똥통 같은 그 막 멸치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막 소화가 덜 된 것들이 막 뒤범벅이 돼가지고 막 끈적끈적 붙어가지고 아이고, 온 세상은 암흑 세상이고 그곳에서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철저하게 깨집니다. 그동안 자기가 똥꼬집 부렸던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됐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나니까 속에서 막 이게 살아 움직이니 고기가 속이 막 뒤틀릴 것 아닙니까? 그냥 막 하다가 이 고기가 니느웨 못에다가 확 토해 내놓는 거예요. 팍 내놓으니까 그냥 요나가 그냥 모래사장에 내팽개쳐가지고 기어 나오죠.
그때라도 좀 정신을 차리면 좋을 텐데 요나는 정신 차리지 못합니다. 지 똥고집 부리고 선포하지도 않습니다. 돌아다닙니다. 하나님이 너 이놈아 뭐하냐? 혼내니까 그때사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는 시늉만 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는 시늉만 하고 돌아다니면서 당신들 하나님이 죄가 많아서 심판한다고 그럽니다. 빨리 회개하시오. 그러니까는 아니 자기는 그냥 건성건성 그냥 듣든지 말든지 하고 지나갔는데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이 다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 회개하는 일들이 심지어는 왕궁에까지도 전해져 가지고 왕이 전 국민적으로 회개를 선포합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 발생했어요. 다 살아나 버렸어요. 자기는 똥꼬집 부리면서 그놈들은 망해야 된다고 고집 피우고 고집 피우고 그렇게 고집 부렸는데, 그래서 멸망받아도 좋다고 생각하고 그냥 슬슬 지나가는 소리를 했는데 그 사람들은 진짜로 믿은 거예요. 역설적인 표현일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고집 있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고집을 부리는 사람, 그 사람을 들어쓰십니다. 하나님은 고집을 사용하는데 자기 똥고집이 아닌 주님의 손에 붙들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자 고집을 부리는 사람, 그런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바울이 이렇게 엄청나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믿음의 강한 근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견고한 의지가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위한 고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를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 가지가 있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사명에 꼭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